커.
와우.
오! 쉽게 넘어가네. 뭐 부스러기 좀 여기 에어컨 불어서 못 갔네요. 안녕, 안녕, 안녕. 어, 얘 털 살아있어.
야, 너 그걸로 치게?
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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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너에게 온다. 와, 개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경계심이 엄청난 아이구나. 커.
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
어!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얘네 적극적이야. 적극적이야. 얘네 겁나 적극적이야. 어! 어!
오, 뜨다, 오, 뜨다.
어! 어! 아! 야, 얘네 겁나 무서워.
수의사 동물 무서워한다.
갈게. 갈게, 갈게.
나 사진 좀 찍어줄래?
잘 떠서. 어, 너무 귀여워.
위험한 맛이 있어야지.
어.
오! 오! 오빠 싸움나니까.
얘 인성이 안 됐어.
와! 물었어. 네 코트 물었어 또.
아, 하지 말라. 하지 말라고.
짜증 봐. 야, 쟤 있어, 쟤.
아, 나 없다고.
쟤 아직 두 개 하나 남았대. 빨리 가서 뜯어. 주머니 뜯어.
쟤.
쟤야, 쟤. 검은색 가방.
너 되게 말귀 못 알아듣는 애구나. 얘 개 째려봤어. 개 째려봤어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시식.
슈크림 같은데 이건?
팥이야? 팥이다.
아니다, 이건 내가 찍을 수 있어 지금.
이게 진짜 일본식 타코야키지.
그렇지, 이거지.
근데 이거 먹으려고 하는 거. 근데 너무 큰데? 나 한 입 안에 들어가긴 하냐?
나 보내줘.
이건 동영상이야. 와,
아니, 사진도 찍으면 안 돼, 그냥. 보내기 편하게.
와, 겁나 크다.